2박 3일에 11시간.
예?
네.
2박 3일에 11시간을 울어요?
11시간. 내가 한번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이거 설마 러브라인. 어?
북측 어르신들 지금 얼른 가서 버스로 떠나는 마지막 모습을 배웅을 하십시오 하면은 어르신들이 막 정말 우르르 우르르, 네, 2층에서 1층으로 몰려가십니다. 시간이 돼서 버스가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북측 가족들이 정말 막 뛰어와요. 한복을 입은 그 어르신들이 버스가 출발하는데 <clears throat> 막 그 모습을 아마 보면은 화면을 통해서 보지 않고 현장에 있으면 누구든지 네, 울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장면. 네, 그 생각이 나요. 네.